차하 차 파는 걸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로 국민차 쏘렌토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마침 제가 좋은 차량을 하나 갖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연비도 좋고 공간도 넉넉하고 옵션까지 꽉 찬 바로 이십일 년식 칠만 킬로미터대의 쏘렌토 시그니처를 소개합니다. 그럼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차량 이십일 년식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세월이 비껴간 듯한 이 깔끔함, 마치 어제 출고된 듯한 신차 감성 그대로 살아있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 켜드릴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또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왔어요. 밤이 되면 이 차의 진짜 매력이 폭발합니다. 바로 이 시그니처 디알엘, 거기에 엘이디 헤드램프로 눈의 피로도까지 낮춰주는 이런 센스. 측면 모드 가볼까요? 신한은행 소속 딜러 차 파는 걸은 일 차로 전국 매물 전산을 통해 차량 선정을 하고 자체 정비센터로 차량을 입고시켜 일 급 정비팀장님이 이 차 검수를 진행합니다. 차량 상태를 고객님과 실시간 영상전화를 통해 정비 정보를 전달하며 모든 은행권 협력업체이며 초저금리에 최장 팔십사 개월 할부 상품으로 부담을 덜어드리는 차 파는 걸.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먼저 자동차의 신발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지금 미쉐린 타이어가 꼽혀 있고 이백오십오, 사십오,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길쭉한 휠베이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역시 사람들이 눈독 들일 만한 이 차, 실내도 곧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제 쏘렌토의 뒷모습입니다. 보면 라이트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이렇게 쫙 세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쏘렌토의 시그니처죠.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까요? 어, 여기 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밑에 있네요. 와, 역시 진짜 패밀리카 중에 왕 중에 왕답다. 지금 트렁크 공간이 엄청 넓은데요. 삼 열 사용 시에는 약 백팔십칠 리터, 보통은 이렇게 많이 이용하시죠. 삼 열을 이렇게 폴딩했을 때, 이제 오 인승이 됐을 때 공간이 칠백오 리터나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 열, 삼 열 모두 폴딩하잖아요. 그러면 무려 이천백 리터입니다. 와, 진짜 너무 넓네요, 진짜. 이 정도면 골프백 세네 개 들어가고 뭐 큰 대형 캐리어 뭐 세 개, 뭐 거뜬히 들어갈 듯 보입니다. 이건 그냥 트렁크가 아니라 거의 에어비앤비 수준인데요. 이런 차를 지금 바로 보실 수 있다고요. 어디서? 차 파는 걸에서. 이렇게 실내 일 열에 와봤는데요. 디지털 계기판에 이 내비까지 듀얼 모니터처럼 쫙 펼쳐졌네요. 근데 오히려 디스플레이보다 계기판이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적인 느낌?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에이치유디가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우리 여기 보면 열선, 통풍, 거기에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야 할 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공조 버튼 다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는 게 저는 마음에 듭니다. 핸들 열선에 오토 홀드에 드라이브 모드에 around view에 전자 파킹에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가죽이 이거 나파 가죽인가 봐. 너무 좋다. 와, 그리고 여기 뭐 크루즈 컨트롤이랑 뭐 이런 것도 다 그냥 들어가 있고, 아무 등급이 높다 보니까. 우와, 썬루프가 여러분 진짜 커요. 개방감이 장난 아닌데요. 와, 한번 열어볼까요? 와, 그 쏘렌토의 천장 있죠? 그 천장에 전부 다 이제 유리로 돼 있다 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큰 본 썬루프까지. 또 에스유브이가 이 열이 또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열이 어떤지 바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 이 열로 모시겠습니다. 이 열 한번 열어 가 들어가 볼까요? 이 열리는 이 각도가 확실히 어, 너무 좋습니다. 어, 굉장히 넓어요. 팔십 정도 되는 키를 가진 남성분이 타도 와, 되게 넓다라고 느끼실 정도의 각도입니다. 그리고 또 뒷자리에도 이렇게 홀더가 이렇게 센스 있게 또 하나 있고, 뒷자리 열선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선블라인드 들어가 있고, 이 안에 수납 공간 아주 자그마하게 텀블러 하나 정도 넣을 공간 정도 있고, 오, 여기에 지금 이백이십 볼트 브이투엘이 있네요. 지금 C타입 포트 하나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또 컵홀더 두 개 쓸 수 있고, 그리고 또 C타입 포트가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시트에 양쪽 시트에 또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뒷좌석에 타는 사람을 정말 배려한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뒤로 엄청 많이 내려가 있거든요. 와, legroom도 엄청난데 등받이가 이게 이렇게 reclining이 돼요. 이렇게 옆까지. 거의 이 정도면은 그냥 누웠다고 봐야 되거든요. 괜히 쏘렌토 쏘렌토 하는 게 아니네요. 괜히 인기차가 아니야. <laughs> 뒷좌석이 너무 광활하고 편하고 짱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이 차량은요, 제가 주행을 안 하니까 살짝 말씀드린다면 사 기통의 싱글 터보 방식의 디젤 모델이거든요. 이게 힘은 이백 마력에 사십오 토크로 정말 이제 데일리로 운전하기에도 차고 넘치는 정도의 수치라고 볼 수 있고요. 가격 대비 매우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복합 십삼 점 칠의 연비도 꽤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또 여기서 쏘렌토 중고 매물 구매하실 때 꼭 알았으면 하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변속 상태 테스트. 변속에 충격이 있다거나 뭐 미끄러진다거나 뭐 경고등이 혹시 떠있진 않다거나 이런 부분 살펴보시고요. 엔진룸에 누유가 있진 않은지, 엔진이 떨리진 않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이런 실내 마감 상태라던가 옵션 뭐 이것저것 눌러보시면서 작동 여부는 기본이고요. 리콜 및 무상수리 여부도 같이 확인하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몇 가지만 확인하면 득템 성공! 오늘 보신 쏘렌토 지금 당장 보실 수 있습니다. 어디서요? 바로 저 차 파는 걸에서요. 중고차, 신차 모든 자동차 문의는 차 파는 걸에게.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멋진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Yeah, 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캔버스 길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케이프 모든 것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나와 우리.